안녕하세요. 연예가뉴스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첫 단독쇼를 완벽하게 마친 김호중을 빗대어 더도 말고 김호중만 같아라 라는 말로 바꿔 불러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가수 김호중의 첫 티비 단독쇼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가 삼천여 명의 팬클럽 아리스가 보랏빛 대창으로 본공연이 성공적으로 녹화를 마쳤습니다. 이날 공연을 관람한 팬들은 역대급 단독쇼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했는데요. 판타지아 게시판에는 아리스 팬들의 극찬이 쏟아지며 너도 나도 본방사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한 가수 임영웅 단독쇼의 시청률을 넘어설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참고로 앞서 공연한 임영웅은 전국 시청률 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에 앞서 나훈아 단독쇼는 이십구 퍼센트, 심수봉 단독쇼는 십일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한 바 있는데요. 김호중도 만만치 않은 티켓 파워를 가진 터라 그에 버금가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인 구월 구일 밤 여덟 시 십 분 편성을 확정지은 에스비에스 추석 특집쇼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는 지난 팔월 삼십일 경기 고양체육관에서 성공적인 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오프닝 곡으로 클래식 곡인 넬라 판타지아를 선곡하며 화려한 시작을 알린 김호중은 여러분 덕분에 단독쇼를 하게 됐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공연 직전까지 걱정됐는데 첫 곡 전해드리고 나서 여러분의 얼굴 보니 그 걱정이 사라졌다며 밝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궂은 날씨에도 삼천여 명의 관객이 발 디딜 틈 없이 운집해 한가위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는 그야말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무대들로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는데요. 김호중은 빛이 나는 사람, 약속 등 자신의 히트곡 무대는 물론 자신의 인생 이야기가 담긴 무대들로 가슴을 뭉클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 지금의 김호중을 대중에게 알린 방송 스타킹에서 선보인 내순 도르마를 오케스트라 마흔 명과 함께해 웅장한 무대로 꾸몄고 대중 앞에서 트로트 가수로 처음 불렀던 진성의 태클을 걸지 마 등 의미 있는 무대들을 선보였습니다. 이 밖에 가수 최백호와 송가인이 게스트로 깜짝 출격해 오직 한가위 판타지아에서만 볼 수 있는 듀엣 무대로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김호중은 그의 롤모델 최백호와 함께 노래해요를 불렀고 송가인과는 한오백년을 듀엣으로 불러 한가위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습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스페셜 스테이지로 꾸며진 김호중의 판듀였습니다. 에스비에스 히트 음악 예능 판타스틱 듀오를 모티브로 사전에 김호중의 판듀를 모집했고 이중 팬 두 명이 직접 무대에 올라 빛이 나는 사람을 김호중과 함께 불렀습니다. 김호중은 저라는 가수를 알게 돼서 하루가 행복해졌다는 댓글을 잊을 수 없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는 구월 구일 밤 여덟 시 십 분에 방송되오니 팬분들은 본방 사수하시면 최고의 한가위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